추가 짱돌이 또 날아가면 그것까지 맞고 코피 질질 흘리면서 입금하고 싶은가 봅니다. 안녕하세요. 시골댁입니다. 초여름 날씨, 이른 아침부터 농부들이 바쁘게 움직입니다. 마당가에는 오월을 대표하는 장미도 피어나고 낯선 우편물이 하나 날아왔습니다. 신한은행. 어허, 나는 신한은행을 이용하지 않는데 신한은행에서 뭔 일로 나를 찾는겨. 돈 찾아가랍니다. 법원 보관금. 담장 소송 끝났으니 소송하는 동안 법원에 맡겨두고 사용했던 금액 중 남은 금액 찾아가랍니다. 송금도 안 되고 카드도 안 되고 현금으로만 입금해라 라고 해서 소송 중에 상당히 번거로웠죠. 이제 사건이 끝났는데 끝났음에도 직접 와서 찾아가라니 씨부레. 주섬주섬 길을 나서 봅니다. 큰 길로 바로 나가지 않고 논두렁 사이사이 길로 드라이브를 해봅니다. 이장집도 한번 훑어보고 새마을 지도자 집도 한번 훑어보고 청년회장집. 네, 아직 이 세 집 온전히 잘 계십니다. 농로를 벗어나 법원으로 향합니다. 수도 없이 들락거리던 법원 앞. 관련 창구로 찾아가서 우편물과 신분증 그리고 내 얼굴도 함께 들이밉니다. 그러자 직원이 얼굴을 한번 쳐다보고는 자료를 하나 만들어 줍니다. 이제 그 자료를 들고 옆에 있는 신한은행으로 가봅니다. 아하, 그런데 법원 직원에게 한 가지 묻지 않고 나와버렸네요. 잊어버리고 하지 못한 말, 은행 직원에게 넌지시 중얼거려 봅니다. 아니, 입금할 때도 현금만 된다고 해서 번거로웠는데 어째서, 어째서 보관금을 찾을 때도 이렇게 사람이 직접 와야 한대요. 그러자 직원이 친절하게 한마디 해줍니다. 고객님, 처음 보관금 입금하실 때 납부증에 환불 계좌번호를 기재해 주셨으면 통장으로 바로 입금해 드렸을 텐데요. 얼레리요. 맹한 시골댁은 지금 제가 일을 만들어서 하고 있는 거네요. 네, 여러분, 이왕 해야 할 일이라면 차근차근히 일 두 번 하지 맙시다. 보관금은 은행에서 제 계좌로 바로 입금을 해주네요. 그런데 이자 천이백육 원을 붙여놓고 소득세와 지방소득세도 뗐네요. 백칠십 원. 그런데 여기서 의문점이 생깁니다. 법원 공탁금과 법원 보관금의 차이, 그 차이는 대체 뭘까요? 시간 날 때 한번 찾아봐야겠습니다.
내일은 이장 사건의 정식 재판 결과가 나오는 날입니다. 그런데 무슨 잔머리를 또 굴리는 것인지 담장 소송에서 진 새마을 지도자, 이분은 문제의 담장을 아직 처리하지 않고 있습니다. 소송에 사용된 실비용도 지불하지 않고 담장도 철거하지 않고 음. 그래서 전화를 했더니 핑계를 대면서 며칠 더 여유를 달라고 하시네요. 판결 나고 두 달이나 됐는데 여유를 더 달라, 시간을 더 달라. 어차피 줘야 하는 비용인데 이렇게 주접을 떨고 싶을까요? 큰 건을 이미 맞았으니 뭐가 더 있으랴 생각하시는 걸까요? 추가 짱돌이 또 날아가면 그것까지 맞고 코피 질질 흘리면서 입금하고 싶은가 봅니다. 원한다면 그까이 거 뭐 더 날려드려야죠. 오늘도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 저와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 모두 사랑합니다.